백록담 정지용. 절정에 가까울수록 뻐꾹채꽃 키가 점점 소모된다. 한 마루 오르면 허리가 쓰러지고 다시 한 마루 위에서 모가지가 없고 나중에는 얼굴만 갸웃 내다본다. 화문처럼 판 박힌다. 바람이 차기가 한경도 끝과 맞서는 데서 뻐꾹채 키는 아주 작아지고도 8월 한철엔 흩어진 성신처럼 난만하다. 산 그림자 어둑어둑하면 그러지 않아도 뻐꾹채 꽃밭에서 별들이 펴든다. 제 자리에서 별이 옮긴다. 나는 여기서 기진했다. 암고란 환약같이 어여쁜 열매로 목을 축이고 살아 일어섰다. 백화가 백화 옆에서 총무가 되기까지 산다. 내가 죽어 백화처럼 쉴 것이 숭없지 않다. 귀신도 쓸쓸하여 살지 않는 한 모롱이 도채비꽃이 낮에도 혼자 무서워 파랗게 질린다. 바야흐로 해발 6,000척 위에서 마소가 사람을 대수롭게 아니 여기고 산다. 말이 말끼리 소가 소끼리 망아지가 어미소를 송아지가 어미말을 따르다가 이내 헤어진다. 첫 새끼를 낳노라고 암소가 몹시 혼이 났다. 얼결에 산길 백리를 돌아 서귀포로 달아났다.
물도 마르기 전에 어미를 여인 송아지는 음메 음메 울었다. 말을 보고도 등산객을 보고도 마구 메어 달렸다. 우리 새끼들도 모색이 다른 어미한테 맡길 것을 나는 울었다. 풍란이 풍기는 향기, 꾀꼬리 서로 부르는 소리, 제주 휘파람새 휘파람 부는 소리, 돌에 물이 따로 구르는 소리, 먼 데서 바다가 국일 때 쏴쏴 솔소리, 물풀의 동백 떡갈나무 속에서 나는 길을 잘못 들었다가 다시 청능칠 기어간 흰돌박이 꼬부랑길로 나섰다. 문득 마주친 아롱 천마리 피하지 않는다. 고비, 고사리, 더덕순, 도라지꽃, 취, 삭간나물, 대풀, 서기, 별과 같은 방울을 다른 고산식물을 새기며 취하며 자며 한다. 백록담 조찰한 물을 그리어 산맥 위에서 짓는 행렬이 구름보다 장엄하다. 소나기 논난 맞으며 무지개 말리우며 궁둥이에 꽃물 이겨 붙인 채로 살이 붓는다. 가재도 비지 않는 백록담 푸른 물에 하늘이 돈다. 불구에 가깝도록 고단한 나의 다리를 돌아 소가 갔다. 쫓겨온 실구름 일말에도 백록담은 흐리 운다. 나의 얼굴에 한나절 폭인 백록담은 쓸쓸하다. 나는 깨다 졸다 기도조차 잊었던